펀디엑스코인 초대박 호재 방금 막 가져왔습니다. 이 펀디엑스코인 대체 언제 탈출할 수 있는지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 초대박 호재 뉴스 여러분들께만 전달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영상 뒤에 펀디엑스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잘못했다가는 내 시드 그냥 다 날아갈 겁니다. 얘는 한번 쏠 때 정말 날아가는 애라 고점 물린 분 너무 많습니다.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정신 차리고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밤 역대급 호재 발표될 거고 이 호재와 함께 펀디엑스 엄청난 미친 폭등 나와줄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을 절대 바보 아닙니다. 개미들 머리 꼭대기에서 놀기 때문에 한국 시간 기준 새벽에 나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대응 가능하시겠어요? 내가 자는 동안에 한번 크게 쌌다가 다 빼버리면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눈 떠보니 마이너스 7, 80 찍히는 건 순식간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세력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같이 나와야 한다. 이 말입니다. 제가 긴급하게 세력으로부터 극비 정보를 받은 상황이고 010-4460-0694번으로 저한테 폭등이라고 문자 주시면 호재 발표 시간 그리고 정확한 세력들의 매수 타이밍까지 언제 폭등이 나오는지까지 정말 간절하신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잠깐 힘든 것만 버티시면 알트 불장 이번 달 옵니다. 그 전까지 우리 돈 불려놔야 합니다. 지금까지 횡보장에 버티신 것도 이번 달을 위한 빌드업이었다 생각하시고 이 펀디엑스 호재 받아보시고 세력 목표가랑 진입 타이밍 받아보셔서 수익 극대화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010-4460-0694번으로 저한테 폭등이라고 문자 주시면 뉴스 발표 시간 알려드리는 거고 세력이 오늘 고점 어디까지 찍을까? 이거 싹 다 정리해서 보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오늘 세력 목표가에 안전하게 딱 떨고 나오면은 다들 손절 칠 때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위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비밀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세력들이 올릴 코인을 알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세력들은 그렇게 치밀하지 않습니다. 일반 투자자들, 개미들도 이 폭등 코인을 알 방법이 있는데요. 단 5분 만에 급등 코인 잡는 대형 투자자들의 비결을 폭로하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이라면 무조건 알아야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초 alt pumping의 폭풍을 가지고 왔던 코인이 있죠. 이 코인의 폭등을 기점으로 업비트와 빗썸의 alt들은 며칠 만에 300%씩 올랐는데 업비트와 빗썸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코인, 바로 아르고입니다. 이제 다시금 이 시장이 돌아올 건데 이 아르고 같은 코인이 대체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분기별로 특정적인 한 코인만이 가장 미친 듯한 추세로 올라주는 건 아시죠? 이전에도 이런 경우는 자주 있었고 올해 초 주인공은 바로 아르고였습니다. 아르고 코인이 대체 왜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다 빼는 건지 아무리 찾아봐도 답은 한 가지밖에 없죠. 바로 업비트와 빗썸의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폭등을 만든 겁니다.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시총이 가벼운 코인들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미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상한 점은 전세계 그 어디에서도 이런 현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한국에서만, 그것도 업비트와 빗썸에서만 이런 쐐기형 차트가 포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투자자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엄청난 폭등과 폭락이 나오는 코인들은 사실 정해져 있다라는 비밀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중국의 세력들입니다. 이들이 업비트와 빗썸을 자금 세탁소로 쓰고 있다는 소식이 코인 시장의 뒷면에서 공공연한 사실로 돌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최소 100조 단위로 가지고 있는 암흑의 코인 세력들이 빗썸과 업비트 시세 조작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중국 세력들이 공매도하는 실시간 제보 영상인데요. 카운트다운과 동시에 아래로 음봉 미친 듯이 나온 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중국의 세력들은 절대 혼자서 안 움직입니다. 몇백억, 몇천억, 수십조를 들고 있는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목표가를 만들고 본인들이 그린 차트대로 진짜 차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특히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코인들 있죠. 이런 코인들이 시세 조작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실제로 대다수의 중국계 코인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총 물량의 70%가 거래되고 있는데요. 당장 가스코인만 보더라도 업비트에서만 65% 이상 거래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이낸스보다도 10배나 많은 수치인데요. 때문에 업비트와 빗썸에서 중국 코인들은 엄청난 급등락이 나왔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이 당장 업비트 차트만 켜봐도 포착 가능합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한번 업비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포켓 네트워크가 역대급 상장빔을 쐈다가 지금은 물량을 다 뺀 것이 보이는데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 여러분들은 어젯밤 포켓 네트워크가 오를 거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모르셨을 겁니다. 만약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는 전혀 감조차 잡지 못하실 겁니다. 그러면 개미 투자자들은 손쓸 방도 없이 이 흐름에 놀아나야 할까요? 답은 아니입니다. 아르고와 비슷한 코인이 있죠. 바로 바운스 토큰과 UX링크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딱 한 달만 뒤로 돌아가서 업비트의 바운스 토큰 차트를 보겠습니다. 3월 7일 이 당시 바운스 토큰은 최저점을 찍고 바닥을 기고 있던 와중에 약간의 반등과 조정을 거친 후 무려 520%를 단 2주 만에 올렸습니다. 지금 수치상으로 2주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코인 시장에서 2주라 하면 상당히 긴 시간입니다. 그럼 이 당시 홀더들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완전히 경사가 났었습니다. 매일매일 신고가를 썼을 테니까요. 그러나 다시 저점으로 돌아오는 데에는 단 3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꿈같은 시간이 더 이상의 탈출 기회도 주지 않고 3일 만에 모든 물량을 다 뺀 겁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바운스 토큰은 한국거래소를 거쳐 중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날짜가 바로 바운스 토큰이 엄청나게 급등한 바로 3월 7일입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은 정말 알수록 무섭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사실 단언컨대 많은 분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이번 아르고에도 같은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투자자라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하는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폭등의 시초가 아르고였기 때문에 아르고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지만 사실 다음 폭등 코인의 리스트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세력들은 어차피 코인을 돌아가면서 올릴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해야겠죠. 바로 그 다음 폭등할 코인을 잡는 겁니다. 최근 한국 코인 시장이 너무 급등락이 심하니까 이런 식으로 기사까지 우후죽순 나오고 있는데 결국 눌러보면 결론이 아르고는 세력이 올린 거다 이겁니다. 지금 정확히 나와 있잖아요. 특정 외부 호재가 아니라 거래량 증가와 단기적 시장 관심 증가 때문이다. 이게 말을 돌려서 한 거지 딱 이겁니다. 호재도 없고 그냥 세력들이 장난질 한 거다. 아르고가 디도스도 받고 그냥 난리가 났거든요. 시장에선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 매수세가 급등의 원인이라 합니다. 업비트, 빗썸에서 거래 중인 코인들, 특히 폭등 나오는 거 있죠? 그게 다 업비트, 빗썸에서 60% 이상 거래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세력들이 아니라 멀리 갈 것도 없이 업비트, 빗썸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지금 업비트랑 빗썸에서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제2의 아르고를 찾을 겁니다. 입수한 세력 정보에 따르면 현재 다음 폭등 코인은 하루 최대 600%까지 올릴 거라 합니다. 4일간 엄청난 상승세로 5800%까지 올린 후 단 9시간 만에 모두 뺄 것이라고 합니다. 타점만 알고 있으면 단타치기 상당히 좋죠. 이 코인 정보를 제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유튜브 정책상 이런 수익성 정보를 직접 드리는 것은 공식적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저에게 신청을 주신 분들만 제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모든 정보들은 무료로 드리고 있지만 외부 유출은 없도록 구독자분들이 조심해 주시고요. 다음 폭등 코인 단타로 10,000원만 넣어도 600만원 만들 수 있는 종목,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4460-0694 이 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